알오제이 티비. 네, 안녕하세요. 즐거운 일요일입니다. 오늘은 역시 제가 법화산 정상을 뛰어 올라가는 그런 날이죠. 어제 태풍 링링이 우리나라를 강타했습니다. 어, 정말 바람이 많이 불었는데요. 어, 근데 비를 그렇게 동반하지는 않았습니다. 어, 바람만 좀 심하게 불었는데 오늘 법화산 또 어떤 모습일지 궁금합니다. 사실 오늘까지도 저는 어, 비바람이 몰아칠 줄 알았는데 굉장히 지금 바람 한 점 없는 굉장히 조용한 아침입니다. 한번 정상까지 제가 오늘 보이십니까? 고프로? 네, 고프로를 또 달아봤습니다. 그 다음 정상까지 힘껏 달려보겠습니다. 자, 정상에서 뵙겠습니다. 어, 네. 바닥에 지금 밤들이 지금 떨어져 있죠? 네, 한번 하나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하나 까볼게요. 네, 밤이 벌어졌습니다. 오, 예. 보이시죠? 네, 보이고. 네, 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어휴, 또, 또 있네요. 예. 자, 제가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그리고, 고, 고. 오, 예. 자, 예, 밤이 있죠? 자, 어, 여기도 하나가 더 있는데, 이건 굉장히 작은 밤일 텐데. 자, 어우, 예. 밤이, 예. 자, 네. 네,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나뭇가지가 엄청 많이 꺾여 있어서요. 어, 피해서 달려야 합니다. 아, 아, 바닥이 엄청나군요. 아, 거의 평소 달리기 뛰어서 올라가는 것보다 배가 힘든 것 같습니다. 요즘 피해가야 되고. 아, 아, 뭐냐 이거.
자, 이제 정상까지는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제가 오늘 조금 늦은 것 같아요. 어, 이거, 어. 와, 이거 너무 심한데요. 아, 아, 태풍 링링이 남기고 간 흔적들입니다. 아이고, 힘들어. 아휴. 인사 좀 해주세요. 아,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카메라. 저 뉴욕의 음악 여행 보셨습니까?
아, 못 봤는데? 어떡하지?
보세요.
봐야 돼?
너무 재밌어요.
아, 그래요?
아, 영화?
아, <laughs> 야, 그날 저는 저거 봤잖아요. 봉오동 전투. 봉오동 전투 봤잖아, 그날. 아, 그것도 재밌어요. 예, 재밌게 봤어요. 네, 법화산 정상입니다. 아, 정말 링링이 훑고 지나간 흔적들이 어, 너무 크군요. 이 정도면 정말 과일이 다 떨어졌을 것 같아요. 아, 좀 걱정이네요. 이렇게 거의 지금 수확을 앞둔 가운데 또 내일 모레면 추석인데, 아, 너무 아까운 생각도 많이 듭니다. 아마 과일값도 많이 오를 것 같은데요. 아, 정상입니다. 야호! 야호! 네, 아직 저희 팀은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가지들이 많이 떨어져서 조금 더 시간이 걸린 것 같습니다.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잘 지냈습니까? 잘 지냈습니까? 네, 잘 지내셨습니까? 네. 이렇게 또 오늘도 뵙습니다. 야.
앉아.
근데 생각보다 바람은 불었는데 비가 안 왔어.
오는데 큰 나무들 많이 쓰러졌더라고요.
예. 그리고 저는 오늘도 좀 여파가 있을 줄 알았더니 깔끔하게 지나갔는데 너무 조용해서 다행인 거죠.
어, 겁이 없어. 예.
거기다 비까지 왔었으면 정말 많이, 예, 정말 많이 피해 봤을 것 같아요.
비 왔으면 훨씬 많이 나무가
기왕 학생 들어와 있다가 다시 돌아갔고요.